타슈켄트의 야경을 보면서 타슈켄트 City Park 새로 오픈한 어, 엄청 멋있는 공원을 구경하러 갑니다. 음, 불과 오픈한 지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반인한테 개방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 다니는 거 보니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조수를 하나 데리고 우리 조카를, 실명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약간 왼쪽으로 돌려봐요. 좀 뒤로 오면 안 되지, 앞으로. 그렇지, 어, 그렇지. 자, 이게 타슈켄트 야경입니다. 어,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너도 뭐 한마디 해봐라.
<laughs> 할 말 없어요.
이 친구가 사투리 쓰지 말고
대구 사람인데. 아니, 쓸 수 없어.
자기소개를 하든지. 저기 오른쪽에 보면은 포스코 인터내셔널 광고랑 화웨이, 화웨이 광고가,
화웨이. 이거 반대편에 삼성 있는데.
그러니까 화웨이 광고가 삼성보다 더 커졌어요.
음,
어제 저기 우리 같은 층에 있는 중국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중국 사람 몇 명 있냐 여기 한 십만 명 있다고.
음. 십만 명?
<laughs> 뻥인 것 같고, 어? 한 만, 앞에, 앞에 나온다.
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사람 많아가지고. 아,
한 만 명? 한 만 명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중국 사람이 타슈켄트에. 어, 매일 제가 지나다니는 아프라시압 거리. 어?
대사관.
좀,
어? 아,
어, 그치. 좀 더 앞으로 가야 돼. 이 먼지 때문에. 어, 그치.
아, 힘드네.
조금 더 밑으로 도로가 좀 나오게.
아니, 얘가 자꾸 자동으로, 어, 어, 이거 됐다.
천천히 움직여, 천천히.
이렇게 하면 되겠다.
아, 그치. 그 화면이 늦게 따라가거든.
지멋대로. 음.
약간 먼지가 끼어 보인다, 그치?
아, 근데 반사가 되는 게 보이네.
음, 이 바닥이 반사가 되는 거구나.
음. 가져가요.
이렇게 빨리 움직이면 안 돼. 천천히 움직여, 천천히. 자꾸 움직여, 가만히 있어.
이게 자꾸 위로 올라가는데요.
그러니까 <laughs> 네가 가면 얘가 따라간다니까. 요렇게 가만히 있어, 이렇게. 중간에서, 그치?
음.
요렇게 가만히 있어봐. 어. 조수가 시원찮네.
<laughs> 힘드네요, 이거. 생각보다. 잘 안 되네.
막 네가 막 움직이면 안 돼, 그냥.
음, 음.
그
아, 여기도 한 이 년 동안 뚜닥뚜닥 하더니 시작 고쳐버렸어.
저기 휴모 아레나가 야간 경관이 거의 뭐 타임, 뉴욕의 타임스퀘어예요, 제가 지금.
타임스.
근데 진짜 타슈켄트 많이 밝아진 거예요, 지금 보면은.
조금만 낮춰봐. 밑에가 안, 살짝 안 나올 정도로만 하면 돼. 그게 확 움직여, 조금씩.
음,
그 공원을 둘러싸고 다 지금 공사판이라 입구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힐튼 호텔 옆으로 해서 들어가면 거기는 지금 공사가 마무리됐으니까 아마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. 여기 대고 있으니까 흔들리지.
음, 네.
살짝 떼. 손으로 손만 여기 대고 살짝 떼. 그치.
아, 발 아파.
<laughs> 선생님 쉬운 거 없단다. 오케이, 그렇게 딱.
뭐야, 앞, 아,
저 앞에 큰 전광판 있는 데가 휴모 아레나 아이스 그 빙상 경기장.
음,
아, 한 십일월 달인가 아마 그 어, 아이스하키 경기들이 시작이 돼서 그때 또 한번 들어가 볼 거야. 돌릴 필요 없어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.
음,
지가 알아서 돌아가. 높이만 잘 조절하면 돼.
아이고.
천천히 움직여야지. 아이, 똑바로 안 하지. 그렇게 팍팍 움직이면 안 돼. 살살 움직여야지. 어, 아, 저기 봐봐.
응?
힐튼 호텔. 그냥 앞에만 찍고 있어.
어, 네.
힐튼 호텔 지금 경관 조명 켜놨잖아.
어, 네.
그지? 지금 안에 들어가면 장난 아니야.
음, 음.
너 삼촌 덕분에 진짜 이런 것도 보고. 누가 이런 거 보여주냐?
여긴 그런 거 없죠?
뭐
그 뭐, 밤에, 음, 음.
민원 같은 거? 어, 소음 민원 이런 거 없어.
어차피 해야 되니까.
어, 그치.
해야 되면 그냥 하는 거잖아요.
밤에 막 땅, 낮에도 막 땅 파는데 막.
음.
더
근데 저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정규직 아니니까 일곱 시간 채울 필요 없죠. 아, 일곱 시 초과 못한.
아니야, 아니야. 노동, 저기 건설 근로자들도 근로자들도 다 저기 노동법에 맞춰서 해야 돼.
아, 진짜요?
등록하고 보험료 내고.
음, 어, 지금 그거 배우고 있는데. 뭐, <clears throat> 우즈벡.
천천히 하면 천천히.
어,
그냥 가만히 그렇게 있으면 돼. 지가 알아서 움직여.
음,
야, 저게 건물이냐 네온 간판이냐?
완전 휘황찬란한, 휘황찬란.
이, 이쪽 애들이 저런 걸 좋아해. 러시아 쪽. 카자흐스탄도 가면 난리거든 건물들이. 우리나라 그 어디냐 그 모텔촌 같은 데 가면 막.
아, 근데 좀 네온 사인 좀 싸, 싸구려.
아, 그래도 뭐 저기 최신 기술 적용했겠지.
음, 음. 아니, 뭔가 한국인 감성에서는 그렇게 예쁘지 않은 저.
아, 우리나라는 저렇게 하면은 욕, 욕 먹지.
그니까.
롯데타워 같은 거
정신 사납고 별로 예쁘지도 않고.
욕 먹지. 근데 좀, 좀 그래도 좀 괜찮은 걸로 쓴 것 같긴 하다. 저렇게 다 저렇게 표현이 되는 거 보면
음, 또로로.
아마 지금 여기 좀 사람들이 있는 거 보니까 공원에 사람이 있는 것 같다.
음,
그 저기 봐, 지금 저 정부 컨벤션도 약간 경, 건물도 경관 조명 다 켜놨단 말이야 지금.
음, 경찰들. 어,
저 사람들 걸어다니지? 저 공원 보러 온 거야 내가 보니까.
음, 음, 음,
근데 입구가 이쪽일 것 같은데 주차할 데가 없으면 우리 현장 쪽에다가 차를 대고 뭐 걸어가도 되고 조금 걷지 뭐. 정면으로 찍어줘. 정면으로 가는 거.
어, 어,
그, 아까 지가 따라 움직여. 지가 따라 움직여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. 그치, 사람들 막 왔다 갔다 하지.
음, 사람 많네요.
그래, 이게 아, 지금 제일 핫한데 네가 지금 어, 금요일 밤에 여덟 시에 피곤하다고 지금 오른쪽으로 비춰봐봐.
금요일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음.
건물 좀 몇 번 비춰보자.
아, 오, 오, 사람 진짜 많다.
지금 카메라 똑바로.
박자, 박자. 이게, 이게 더 깨끗, 아, 더럽네.
아이, 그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 씨, 다 편집해야 된단 말이야.
오,
그지? 이, 이건 별거 아니야. 지금 안에 들어가면 더 난리야 지금.
어, 어. 진짜 두바이야?
그래, 안에 들어가면 더 난리야. 지금 차를 우리 현장에다 대놔놓고 한번 보자.
응, 응. 될 데가 없을 것 같긴 하다.
여기 경찰들이 지금 주차 단속을 하니까 앞만 비춰, 앞만 더.
음, 오.
아, 지금 주차될 데가 우리 현장, 우리 현장에 우리 주차장도 지금 얘네들이 다 채웠을 것 같은데. 그지?
사람 봐.
이게 보통이 아니야 지금.
음. 와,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.
봐봐봐 이제.
대박. 그래서 이- 여기 걸어 다닐 때 진짜 무서웠는데.
어, 그치.
너무 어두컴컴하고, 사람도 없고, 봄이.
뭐 이래가지고 이거 주차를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.
일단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?
어?
현장에?
가만히 있어. 자, 현장 키가 있으니까 그런데 글로 들어가도 지금 공원으로 못 가.
아, 그래요?
어.
헐, 사람 진짜 많.